자, 그 다음에 hip joint. 아, hind, hind limb의 뒷다리에 있는 관절들은 어떻게 있느냐. 먼저 큰 관절이 그 hip bone, 양쪽 hip bone을 연결시켜주고 있는 요 관절입니다. 요 관절이 hip, 그, pelvic symphysis라고 부르게 되는 관절이에요. 요 부분. Pelvic symphysis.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요 반툭 자르면 이 앞에는 pubis고 요 뒤가 ischium이죠. 전반적으로는 요것을 pelvic symphysis라고 부릅니다. 이 전체를 부를 때는 pelvic symphysis. 그 중에서 앞쪽 부분을 지칭할 때는 pubic symphysis, 그 다음에 뒤쪽 부분을 지칭할 때는 ischiatic symphysis 또는 symphysis pubis, 그 다음에 symphysis, symphysis ischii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것들은 fibrocartilage, fibrous cartilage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symphysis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뭐, 뭐 저도 뭐 여자가 아니라 애를 낳아본 경험은 없지만 그 자연분만할 때 산모들이 굉장히 아파하죠. 그 아파하는 이유가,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이, 이 관절이 좀 벌어진대요. 애 낳을 때가 되면. 이 억지로 이렇게 뼈 사이를 벌리게 되니까 아마 그때 통증이 좀 많이 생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출산할 때 그 약간 벌어지는 pelvic symphysis. 자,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여러분들은 고관절이라고 많이 들었을 거예요. 고관절, hip joint 입니다. 그래서 coxofemoral joint라고도 하고 일반적으로는 보통 이제 hip joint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joint capsule은 acetabulum서부터 시작해서 femur의 neck까지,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femur의 neck까지 여기 연결됩니다. Acetabulum에서 넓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ligament에는 먼저 요 아주 이 강력한 ligament가 하나 있는데요. 이 femur의 여기가 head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여기가 acetabula의 이제 바닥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Acetabula의 포, acetabular fossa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이 결국 이 바깥쪽에 이렇게 관절이 articular 관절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 안에 femur의 head에서부터 acetabula의 fossa까지 아주 강력한 ligament가 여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ligament를 ligament of femoral head 이렇게 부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acetabular fossa서부터 fovea capitis femoralis. 이 femur의 head에 보면 약간 파진 부분이 있어요. 그림에서 보시면 약간 보이네요. 이 부분. 관절낭 안에 이렇게 femur의 head서부터 시작해서 acetabula의 바닥까지, acetabulum의 바닥까지 가는. 그 다음에 그 acetabulum을 잘 살펴보고 관절을 잘 보시면 한쪽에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이쪽이 터져 있는 부분을 이어주고 있는, 여기서 그림에서 좀 보이나? 이게, 이게 femoral head고 transverse acetabular ligament, 아, 여기 있네. 어디 봅시다. 보면 어, 여기 acetabulum에 약간 터져 있는 lunate surface가 있죠? Lunate surface를 이제 완성시켜주는 그런 ligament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transverse acetabular ligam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두 개의 대표적인 ligament, 물론 옆에 이제 뭐 관절랑 보강해주고 있는 여러 가지 그 collateral ligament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대표적인 아주 중요한 ligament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관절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로로 잘라 보니까 head에, femur의 head하고 acetabula의 acetabular fossa 사이에 강력한 인대가 관절낭 안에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 전에 어, 여기 지금 얘기가 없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 description이 안 돼 있네요. 어, 그, 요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릴까요? 어, 오케이. 자, 그 동물, 그 개 품종에 따라 갖고 주로 German Shepherd에서 많이 나오는 그 증상인데, 많이 발생하는 증상, 유전적 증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증상이 있냐면, 자, acetabulum이 이렇게 깊다고 그랬어요. 깊고, 그 다음에 여기에 femur의 head가 이렇게 들어가고 관절을 하게 되는데, 이 German Shepherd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노령화가 되면서 이 acetabular, 이 acetabulum 안에 여기서 섬유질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축적이 돼요, 이 안에. 그러니까 이 안에 섬유질이 막 자라요. 그러면 이 관절을 이렇게 꽉 맞물려서 관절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안에 섬유질이 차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head가 점점 점점 점 밖으로 밀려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 관절이 이제 이탈이 되어버리는 거죠. 일종의 탈구리 생기게 됩니다. 이게 선천적인 거예요. 여기 이 acetabulum 안에 fibrous tissue가 자람을 해갖고 어쩔 수 없이 head가 뒤로 밀려나오게 됩니다. 그래갖고 심한 경우에는 개가 걷지를 못해요. 뒷다리 탈구가 완전히 돼버리니까. 뭐 수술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섬유질이 차인, 여기 꽉 차 있는 섬유질을 긁어내고 다시 여기다 집어넣기면 되는, 집어넣어주면은 뭐 복구가 되겠지만 이게 점점 또 마찬가지로 섬유질이 자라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군견들, 군견이나 또는 잘 훈련된 개들, 뭐 마약 탐지견이라든지 이런 개들은 주로 German Shepherd를 많이 씁니다. 충성도도 좋고 뭐 냄새도 발달돼 있고 그래서 쓰는데, 얘네들이 보통 오 년 이상 지나게 되면은 보통 이 증상이 나타나요. 걷지를 못합니다.
완전 양쪽 다리가 심하게 오는 애들은. 그래서 보통 한 거의 한 칠, 팔 년 정도 되면은 이제 퇴역을 하게 돼요. 근데 나도, 나도 <laughs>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이 군견들이 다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군견들이 다 이 계급이 있답니다. 하사래요, 하사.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제 그, 그 해부용 실습동물 구하려고 이제 갔을 때 군견들을 저 기증받아갖고 한 뭐 십오 년, 이십 년 전 얘기인데 그 퇴역하는 군견들을 저희들이 기증받아갖고 해부 실습용으로 쓴 적이 있습니다. 근데 가서 얘기 들어보니까 그것들이 계급이 있어갖고 걔네들이 하사래요. 그래서 이제 그, 그 관리하는 병사는 이제 일반 사병들. 그래갖고 만약에 그 사병들이 개를, 자기가 관리하는 개를 때리면 하극상이 된다고 뭐 그런 얘기들도 들었었는데, 요즘은 뭐 사회적으로 어떤 공연, 공헌을 한 그런 반려동물들은 저희들이 대학에서 실험용으로 못 쓰게 금지, 법으로 금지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그걸 갖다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 예전엔 이제 군견이나 경찰견들 기증받아갖고 많이 썼었는데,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뭐 우리 학교도 좀 그런 문제가 좀 됐었지만은 이제 그 뭐 정상적인 루트가 아닌 쪽에서 개를 사온다고 하는 그런 사회고발도 좀 있었고 그래갖고 지금 대학에서는 비글견을 이제 저도 여러분도 아마 올해, 올해 사체 실습을 하게 되면은 비글견을 상대로 대상으로 해서 이제 실습을 하게 될 텐데, 뭐 다 좋아요. 동물 보호하고 뭐 정상적인 루트로 실험동물용으로 키운 그런 개를 사다 써라. 뭐 말들은 쉽게 잘하죠. 좋죠. 다 좋아요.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이 비글 한 마리 얼마인지 아세요? 작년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돈이 없어갖고 이제 본부에다가 얘기를 해갖고 비글을 본부에서 특별히 지원을 해줘갖고 썼는데 한 마리에 백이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육십 명이니까 가장 이상적인 게 한 오, 육 명이 한 개 실험동물을 쓰면 딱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기준으로 친다면 열 마리 정도, 그럼 일 년에 예산이 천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개 사는 데만 천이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 예전에는 뭐 그 시장에서 이제 일반 개 사육장에서 키웠던 개를 구입했을 당시에는 그게 비싸봐야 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열 배로 뛴 겁니다, 가격이. 그래서 올해 제대로 된 실습을 할 수 있을지 저도 걱정이에요. 지금 등록금 매년 뭐 내려가고, 등록금이라기보다도 등록금이 동결되어 갖고 대학 수입은 계속 자연적으로 줄고 있고 해가지고 올해도 예산 확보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노-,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뭐 코로나 사태로 지금 강의도 비대면 수업하고 그러니까 실습이라도 충실히 하라고 지원해 주면 좋겠는데 제가 뭐 노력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런 그 고질적인 유전병을 갖고 있습니다, 세퍼트가. 그래서 이 세퍼트의 이 유전병을 뭐라고 하냐면 hip dysplasia. Dysplasia. 아, 여기 Y인지 I인지는 제가 좀, 아, question mark 내죠. Dysplasia, dysplasia 해갖고 Y 아니면 I일 텐데, 뭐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숙제 한번 내줘야지. Hip dysplasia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고관절 이형성증. 그래서 그 세퍼트에 있는 아주 특징적이면서 고질적인 유전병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stifle joint. Stifle joint는 무릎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무릎, 무릎 관절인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tibia, 아, femur, femur하고 tibia, 그 다음에 fibula 사이에 관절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femoro patella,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관절 관여하는 게 이제 patella가 있죠. 앞에 무릎뼈라고 하는, 아, 여기 patella 요건가? 여기 patella네. 다시 좀 지워봅시다. 그래서 어떤 게 patella인지 이거, 어, 어, 여기가 patella, patella. 그래서 어, femur하고 patella 사이의 관절, 그 다음에 femur하고 tibia 사이의 관절, 그 다음에 어, tibia하고 fibula 사이의 관절. Femur하고 tibia는, 아, fibula는 직접 관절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절이 형성이 된다. 그래서 캡슐은 이렇게 어, femoro patellar sac하고 그 다음에 medial lateral femoro tibial sac. 그러니까 이 femur에 있는 두 개의 이 condyle이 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condyle 각각이 하나의 tibia하고 관절낭을 형성, 한 joint capsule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고, 이 세 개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세 개의 관절낭은 모두 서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그리고 이 stifle joint에 meniscus가 나타나게 됩니다. Meniscus가. 그래서 meniscus는 반달 모양이다. 그래서 semilunar fibrocartilage다. 고요. 그래서 아까 그 synovial joint의 일반적인 모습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medi, 안쪽에 있는 걸 medial meniscus, lateral meniscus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여기에는 그 stifle joint는 인대들이 좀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femur하고 tibia 사이에 연결되는 ligament에는 medial, lateral, collateral ligament, 그리고 여기 이 무릎 관절에 특별히 좀 특징적으로 존재하는 게 cruciate ligament. 여러분들 아마 십자인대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십자인대. 그게 cranial caudal 해가지고 여기 어디에 붙어 있는지는 여기 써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십자인대가 그 어떤 그 injury를 받았을 경우에 cranial cruciate ligament가 injury를 injury를 당하면은 cranial grade gliding이 되고 caudal이 받으면 caudal gliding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또 보통 그 정상 그 평균적인 그 강아지 같은 경우에 요 부위가 교통사고를 많이 당해요. 그리고 서 있을 때 그 범퍼가 닿는 부위, 치는 부분이 바로 요 부위라고 그러더라고. 이렇게 높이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근데 이 부분은 그 여러분들 그 인대가 좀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수술할 때, 이 stifle joint 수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난이도 수술입니다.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고요. 그만큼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여기가 그 다 인대들이, 인대들도 좀 많고, 그다음에 여기 인대뿐만 아니고 근육에서 시작해서 그 지나가는 그 tendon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또, 그 또 근육이 또 강력해요. 그래서 굉장히 이 수술 그 사이트, 그 operation 그 사이트에 접근하기도 좀 쉽지 않고, 접근한다 하더라도 그것도 수복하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드는 부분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고, 그렇죠? 보통 뭐 서너 시간씩 수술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은 나중에 실습할 때 하나하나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Meniscus 관련해서도 ligament들이 있습니다. Meniscofemoral ligament는 meniscus에서 femoral, femur 쪽으로 가는 ligament겠죠. 그리고 뭐 transverse, intermeniscal ligament들이 있다. Patellar ligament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patella가 있고 거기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는 요 ligament가 patellar ligament죠. 요건 물론 ligament뿐만 아니고 여기서 이 앞에 있는 근육에서는 tendon도 같이 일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이제 무릎 반사를 일으키는 그런 부위가 되죠. 그래서 그런 인대들이 존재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머지 분들, 나머지 것들도 실습하면서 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의 여러 개의 인대들이 존재한다. Meniscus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가, 무릎 관절을 절개한 후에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이렇게 양쪽에 meniscus 관절면 양쪽 그 femur의 condyle하고 tibia의 condyle 사이에 meniscus가 들어가 있는 형태, 이런 것들 관찰해 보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관절낭, 이건 patellar ligament 바로 보이죠? 커다란 patellar ligament, 네, cruciate ligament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보시면 돼요. 이게 cruciate ligament가 되죠. 십자로 꺾였기 때문에, 아, 꺾기 때문에, 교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가 cruciate ligament라고 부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distal tibiofibular joint는 뭐 이제 두 개 만, 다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Distal 쪽에서 tibia하고 fibula하고. 그 다음에 이제 tarsal joint. Tarsal joint는 다른 말로는 hock joint라고도 합니다. Hock joint. 이건 이제 보통 그 굽동물에서 많이 쓰는 말이고요. 어, 육식동물류나 이런 데서는 보통 그냥 tarsal joint라고 합니다. 앞다리와 마찬가지로, 앞발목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곱 개의 뼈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여러 가지 종류의 joint capsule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igament 이런 것들 존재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어, 그 다음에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개골에서 나타나는 그 joint입니다. 머리뼈 skull에서. 아까 두 개 skull에서 볼 수 있는 조, joint는 두 가지 종류 정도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봤던 그림처럼 이렇게 수술 자국 모양처럼 생긴 suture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가 이빨이 뼈에 박혀 있는 형태의 gomphosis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 suture도 suture도 이 관절 양상이 조금 다릅니다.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serrated suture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뼈와 뼈가 만나는 면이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serrated suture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squamous suture는 어디서 볼 수 어떤 거냐 하면, 자, serrated suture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깍지 낀 것처럼 지그재그로 이렇게 되는 거고, squamous suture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돼 있으면, 잘 보세요. 이렇게 돼, 어떻게, 어떻게 보여? 잘 보이나? 이렇게 되죠? 여기 이렇게 봐, 이렇게, 아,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관절, 면대면으로 관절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겹치는 모양의 관절입니다. 겹치는 모양. 오버랩되는. 요거를 우리가 squamous suture라고 하고요. 주로 sphenoid bone이 temporal bone이나 또는 앞에 그 frontal bone하고 관절할 때, 보통 temporal bone이죠. 관절할 때 서로 겹쳐지는 그런 그런 모양의 그 suture를 squamous suture라고 하고요. Plane suture는 그냥 이렇게 면과 면이 그대로 달라붙는 겁니다. 평평하게 그런 경우. 그 다음에 syn Schindylesis 라고 하는 거, foliate suture라고 하는데요. 요 foliate suture는 zygomatic bone하고 maxilla하고 관절할 때 maxilla에 이렇게 주머니가 형성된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런 zygomatic pro zygomatic bone의 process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포켓에 들어가는 형태의 관절을 우리가 foliate suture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의 네 가지 정도의 suture를 우리가 이 skull에서 볼 수가 있고요. 뭐 여담입니다만 여기 보시면 굉장히 어린 puppy의 두개골인데요. Skull인데 삼 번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fontanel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Fontanelle. 이 fontanelle이 뭐냐면 어, 요 parietal bone, frontal bone이 이렇게 만나는 요 지점이 태아, 태어나서 얼마 안 됐을 때까지도 여기가 막히질 않고 그냥 결합조직 막에 의해 덮여 있습니다. 사람에서는 어린애들 여기 그 정수리 끝에 만져보면 살짝 대보면 여기 맥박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시집장가 가갖고 애 나면 한번 한번 이마를 대세기 하면 살짝 대보세요. 꽉 누르면 안 됩니다. <laughs> 살짝 대보시면 여기서 펄떡펄떡하고 펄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펄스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두개골 발생해서 태어난 후에 한참 동안 이 부분이 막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멍을 fontanelle라고 불러요. 그거 이제 막으로 쌓, 막으로만 덮여 있기 때문에 그걸로 지나가는 동맥을 우리가 손으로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머리에서 볼 수 있는 관절 중에 temporomandibular joint, 바로 여기죠. 음, temporal bone의 그 mandibular fossa, 아이구나. Temporal bone의 mandibular fossa하고 그 다음에 이 mandible의 condyloid process 사이의 관절이 일어나는 부분. 여기도 캡슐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articular disc가 들어가 있다고 했습니다. Fibrous, fibrocartilaginous articular disc. 그래서 여기 그림에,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이 temporal bone이고 이쪽이 mandible이죠. Joint capsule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 사이 관절낭을 이렇게 articular disc가 이분하고 있는 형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관절 얼마나 많이 쓰겠어요? 평생 먹고 씹고 뭐 해야 되니까 너무 많이 쓰니까는 여기에 이제 이런 보강 구조물이 들어있어 갖고 굉장히 강력합니다. 여기 운동이. 근육도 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산이나 이런 데 갔, 갈 때 쌀 같은 거 가져가잖아요. 등산 갈 때. 왜 그래? 조난당하면은 그거 쌀 씹으라 그러잖아. 쌀 씹, 이 씹는 운동이 간편하면서도 생각보다 열을 많이, 근육에 열을 많이 냅니다. 그래서 근육에 열을 많이 내기 때문에 체온 유지하기 위해서 조난당했을 때 쌀을 가져와서 씹으면 뭐 영양 공급도 되고 운동에 의해 가지고 체온도 유지가 되고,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근육입니다. 강력한 근육도 있고 이 관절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intermandibular articulation은 뭐냐면 이 mandible이 두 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앞쪽, 턱 끝 쪽, 앞쪽 끝에서 서로 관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fibrous cartilage나 또는 그 fibrous connective tissue에 갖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 부분도. 사람은 이게 하나로 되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뭐 누가 그러던데 이렇게 딱 이, 물론 발생할 땐 양쪽으로 발생했다 서로 붙어갖고 이제 골화가 돼서 ossifica, ossification 돼갖고 이제 하나가 되는데 여기 끝에 이렇게 약간 오목하게 들어가는 사람들이 뭐 미남이라고 하는데요. 확실히 보이죠, 여기? <laughs> 농담입니다. 사람은 하나로 되어 있지만 개는 여기 두 개로. 그래서 관절, intermandibular articulation을 형성하고 있다. 뒤쪽이 아니고 앞쪽에서, 턱 끝쪽에서 이렇게 관절하고 있다.